여러분 보세요. 김진표 팔십구 표, 조정식 열여덟 표예요. 그러니까 이재명계가 지금 나라, 이재명계 조정식이 열여덟 표, 김진표 팔십구 표가 났는데, 여러분 문제는 그 마치 그 이재명의 수호신 것 같은 역할을 한다 어쩌고저쩌고 한 처럼회, 여러분 처럼회 명단 한번 세볼게요. 최강욱 한 명, 김남국 두 명, 김승원 세 명, 김용민 네 명, 황운하 다섯, 민형배 여섯, 문정복 일곱, 윤영덕 여덟, 유정주 아홉, 장경태 열, 홍정민 열하나, 이수진 열둘, 최혜영 열셋, 한준호 열넷, 박영순 열다섯, 강민정 열여섯, 박상혁 열일곱, 이탄희 열여덟, 김의겸 열아홉, 민병덕 스물, 거기다가 뭐 박주민 이렇게 해서 스물하나. 처럼회가 스물한 명인데, 처럼회가 스물한 명인데 조정식이 열여덟 표야. 어, 이, 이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재명 입장에서 최소한 처럼회에서만 개새끼가 세 명 있네? <laughs> 이재명 입장에선. 이재명 입장으로 보면요, 여러분. 뭐야, 이거 처럼회에서만 개새끼가 세 명 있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런데 이재명은 자기 편이라고 생각했던 표가 설마 열여덟 표인지는 몰랐을 거라고. 정성호, 김병호, 김영진은 나름 고참이라고 처럼회가 이제 신진들, 그러니까 고참들이 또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성호, 김병호, 김, 김영진 이런 얘기 나 지금 김석헌님이 얘기하시잖아요. 그런 초선 의원들 모임인 처럼회 말고 다른 데 그런 중진들 표까지 생각하면 처럼회에서 빤스런을 한 애가 몇 명일까? 처럼, 처럼회에서도 빤스런한 게 도대체 몇 명인지 그게 감도 안 잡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 정도 되잖아요. 이 정, 이, 이 정도 되면요 있잖아요. 이 정도 되면 뭐라고 여러분? 그냥 좆된 거야. 아, 생각할 필요가 없다. 나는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로 가야 할까? <laughs> 그리고 이 정도면 여러분 배신자가 누군지 색출도 안 돼. 배신자 색출할 테야 그러면 배신자들이 여러분 이재명 계가 여러분 이재명 계가 몇 명으로 분류되는 줄 아세요? 이 투표 전에 이재명 계가 몇 명으로 이재명 최소 미, 이재명 계가 여러분 오십 명은 된다고 그랬어. 이재명 계가 오십 명은 된다고 했는데 선거를 했더니 이 지경이 나와. <laughs> 그러니까요. 이재명, 그리고 이재명이 최대 정파가 아니라, 파가 아니라 김진표 팔십구 표로 만든 이쪽, 문재인 쪽으로 힘이 다시 휙 쏠리는 거죠. 예, 예. 헌터 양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재명 후, 이재명 후보한테 딱 하나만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대통령 후보였던 사람은, 대통령 후보는 대통령이 아니야. 그리고 대통령 후보였다가 낙선을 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아저씨라고 그냥. <laughs> 그냥 막 개딸들 동원해서 막 드라이브를 걸고 막 거물놀이를 하셨는데 결론은 잣됐다. 이게 이제 결론이란 얘기지. <laughs> 아.